나는 고양이 5마리를 키우는 30살 백수다. 10년 전 망해가는 펫샵에서 우연히 임신한 고양이를 데려오게 되었다. 대학생이 된 후 자취를 할 계획이어서 고양이를 키우고 싶었다. 근처 펫샵에 고양이를 구경하러 갔는데 우연히 나에게 애교 부리는 고양이를 마주쳤다. 당시 아이가 있던 사육장의 환경은 너무 열악했는데 나에게 살려달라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내가 지금 데려가지 않으면 다른 펫샵에서 데려갈 거라는 말에 무작정 데리고 왔다. 본가에서는 부모님의 반대가 있었기 때문에 근처 반지하 단기방을 구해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너무 좋았다. 그러나 알바소득으로는 월세와 생활비만 겨우 낼 수 있었고 고양이를 키우는데 들어가는 돈은 어쩔 수 없이 부모님의 지원을 받았다. 이때 처음으로 동물은 능력 없이 함부로 키우는 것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현재의 나는 아직도 능력이 없다. 백수고 모아둔 돈도 없기 때문이다. 과연 앞으로 내 고양이 5마리를 책임지고 키울 수 있을까?
저는 맨 처음에 대학생이 이제 되고 나서 고양이 한 마리 키우고 싶었어서 알바 끝나고 우연히 근처에 펫샵이 있어서 고양이들은 어떤 고양이들이 있는지를 몰랐어서 어떤 고양이를 내가 키우면 좋을까 하고 그냥 구경하러 사실 이제 갔었어요. 갔었는데 앞에 애기들 보다가 저는 애초에 거기서 데려올 생각이 없었어서 그냥 구경 잘 했습니다 이러고 가려고 하는데 마음에 드는 애가 없냐고 자기네 폐업할 거라서 얘네들 혹시 원하는 애들 있으면 뭐 데려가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뒤쪽에 성묘들 있으니까 성묘들도 한번 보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하고 봤는데 그때 이제 이 친구거든요. 젤리 보여줘. 아이고, 아이 싫어 싫어 알았어. 요 젤리라는 친구를 처음에 딱 봤는데 제가 먼치킨이라는 종을 아예 처음 본 거예요. 이렇게 다리가 짧은 애를 처음 본 거고 태어나서. 그리고 너무 애가 다 컸다는데 너무 쬐끄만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를 보자마자 그 되게 열악한 환경에 있었었는데 거기에서 저를 보자마자 그냥 애교를 부리면서 살려달라는 식으로 좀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얘는 내가 데리고 가야겠다. 조금 운명처럼. 사실 데려올 형편이 그때는 아직 안 됐었는데 그냥 좀 얼떨결에 <laughs> 데려오게 됐던 것 같아요. 그때 막 사장님께서 얘 이제 다른 데 가서 또 애기 낳고 이럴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었고 그때 당시에는 얘가 막 임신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또 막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마음이 되게 안 좋기도 하고 해서 데려와서 내가 케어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고양이가 되었습니다. 젤리 혼자서 이제 5년 동안 살았었는데 혼자서 살다 보니까 제가 이제 대학생 때는 괜찮았는데 취업하고 일하고 하다 보니까 외로움을 타더라고요. 현실적으로 시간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가 좀 어려웠었고 그리고 돈이 좀 있죠, 양육비가. 제가 이제 5마리가 되다 보니까 이 5마리 애들 수술비만 해도 거의 한 1,000만 원 정도 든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양육비 같은 거? 시간과 비용이 정말 필요하다라는 거를 좀 느꼈고, 대학생이거나 사회초년생 때는 동물을 키우지 않는 게 그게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좀 제 일이 바빠지고 하다 보니까 얘네들한테 신경을 못 써주고 그런 것들에 대한 미안함이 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고양이 5마리를 키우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째 젤리는 그렇게 해서 데려오게 되었었고, 그 다음에 고양이를 키우면서 너무 고양이라는 존재가 되게 매력이 있는 거예요. 고양이에 빠지게 된 거죠. 그러다가 항상 이제 2마리는 키웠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일을 하면서 점점 이 친구는 혼자 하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좀 같이 지낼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었고, 그 당시에 이제 제가 반려동물 관련된 회사에 이제 다니기도 했었고 그런 거 영향도 조금 있었던 것 같고요. 계속 동물들 보니까 둘째에 대한 생각이 계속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젤리가 7살쯤에 데려오게 됐는데 7살 이상 되면은 둘째를 데려오기는 현실적으로 많이 어려울 것 같다. 둘째를 이제 받아주지 않는다. 뭐 이런 수의사분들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 보고 나서 둘째를 데려와야지 생각을 했었죠. 그때 제 생각은 돈을 계속 이제 벌 거니까 2마리 정도는 내가 케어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데려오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2마리, 얘가 둘째거든요. 꾸미? 그래서 꾸미를 이제 데려오게 됐고, 또 근데 사람 욕심이 <laughs> 끝이 없다고 이제 둘째 데려오니까 또 셋째가 데려오고 싶은 거죠. 근데 둘째 데려왔을 때 젤리랑 첫째랑 둘째랑 사이가 좀 안 좋았었고 합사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셋째를 데려오는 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꾸미 같은 경우 둘째가 이제 꾸미거든요. 발정이 되게 약하게 오고 거의 안 왔어요. 그래서 이제 1년이 지나서 이제 중성화를 해줄 때가 됐었는데, 중성화를 해줄까 아니면 한번 이제 아기를 보고 나서 중성화를 해줄까 고민을 하다가 그렇게 많이 낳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고, 또 지인분께서 이제 수컷 고양이가 있어서 교배를 해서 이제 이렇게 3마리가 나오게 됩니다. 집에서 낳았는데 요 3마리가 너무 다 다르게 생기고 성격도 너무 다 다르고 너무 애정이 많이 생기고 정이 들다 보니 도저히 못 주겠더라고요, 누구한테. 제가 그냥 다 키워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애기들 3마리까지 해서 이제 5마리가 됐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친구들을 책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요즘에 하고 있고, 또 뭐 부모님께도 좀 죄송한 <laughs> 면도 있죠. 이게 부모님께서는 동물을 원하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집이 고양이 판이 돼버려서 이런 거에 대한 좀 죄책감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빨리 독립하고 싶다. 저 개인적으로는 또 어떻게 살아야 되지? 무슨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될까라는 고민이 진짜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저는 살고 싶은데 이렇게 고양이들 키우면서 살고 싶거든요. 얘네와 함께하는 삶을 살고 싶고 좀 저만의 전문성이 있는 그런 일을 해보고 싶어요. 앞으로의 인생 계획은 아직은 잘 감이 안 오긴 하네요. 평범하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사실 뭐 요 5마리의 30대의 백수인 여자를 <laughs> 뭐 결혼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조금 고민이긴 하죠. 일단 조금 사회적으로 자리를 잡는 거? 주변에 친구들 다 회사 다니고 하다 보니까 나만 이렇게 적응을 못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30대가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일하는 친구들도 자산도 모아놓고 결혼해서 애기 있는 친구들도 있고 한데 저는 뭐 진짜 아무것도 이뤄놓은 게 없는 것 같은데 좀 조급한 마음도 사실 있었거든요. 작년까지는 좀 있었다가 올해는 오히려 조금 더 여유 있게 좀 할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앞으로의 인생 계획은 그냥 이 친구들이랑 소소하게 평범하게 살고 싶고, 제일 1순위로 원하는 거는 내년에 독립하기? 저만의 좀 스페이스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저처럼 이렇게 고양이에 관심이 많으신 집사님들만의 어떤 공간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큰 꿈이 있긴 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지금 백수다 보니까 <laughs> 뭐라도 해야 되잖아요. 만 하다 보면은 이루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단은 뭐라도 하자 라고 생각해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제가 이제 회사 생활 할 때는 이 친구들한테 시간을 많이 못 써주더라고요. 저의 에너지를 많이 써줄 수가 없었어서. 그래서 유튜브는 기록이 되기도 하니까 이 친구들과의 기록을 좀 하면은 더 제가 신경 쓸 수 있고, 한정적이잖아요, 시간이. 특히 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살이거든요. 아무래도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는 조금 시간이 한정이 돼 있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랑 저랑 행복했던 기억들 좀 이제 기록해 두고 싶기도 합니다. 고양이 5마리 다묘 집사다 보니까 다묘 집사 가정의 브이로그 같은 거나 고양이 용품들 굉장히 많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이제 어떤 것들 좋고 어떤 것들은 좀 별로였고 이런 것도 솔직하게 말해보고 싶고요. 마케팅 쪽을 했었어서 제대로 된 제품 고르는 방법 같은 것도 좀 알려드렸으면 좋겠고, 또 첫째랑 둘째랑 합사할 때 되게 힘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이제 인터넷에 정보가 되게 한정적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어서 합사 꿀팁이나 그런 것들도 좀 말을 좀 해보고 싶고요. 그냥 뭐 이런 귀여운 고양이 일상 같은 거 좀 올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은 고양이들이 제 인생의 이유가 되었어요. 아직은 백수지만 이 아이들과 함께 성장해 보려 합니다. 앞으로 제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지켜봐 주세요.